안녕하세요. 나는 천억 원을 벌었다. 카예행 고은침 안호행무 양기수 인사 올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 오전 열한 시 정도 됐습니다. 칠월 십일입니다. 십일. 아, 제 생일입니다. 저에게 각국에서 아, 축하 전화가, 메시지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laughs> 날씨가 화창합니다. 아주 좋은 날씨예요. 제가 어제 어떤 분이 전화가 와가지고 어, 여러 가지 담소를 하는, 나눈 끝에 제가 오늘 아침부터 저기 모닝콜 좀 해달라고 몇 달 전에 아는 누나한테도 부탁을 했는데 안 됐고, 텔레비가 나오네. 음, 어제 이제 다시 아는 후배한테 모닝콜 좀 해줘, 해주라. 그럼 바로 내가 오천 원씩 입금해줄 테니까, 전화비 줄 테니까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여러 가지를 생각합니다. 어, 다 그 입장이 다르잖아요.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 거죠. 내 입장에서는, 내 기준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게 상대방한테는 큰일이 될 수도 있어요. 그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그 모닝콜 하나가 아, 제 운명을 바꿀 수도 있는데, 그분들은 가족 있는 사람, 가족이 없는 사람, 오죽하면 모닝콜을 부탁했을까요? 혼자서 안 되는 게 있거든요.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혼자서는 못하는 게 많아요. 제 유튜버입니다. 저한테는 그 모닝콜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는데 두 명한테 부탁했는데 두 명 다 잘 안 됐어요. 아까 뭘 영상을 보다가 제가 메모를 해놨는데, 현재 처한 상황, 어쩌다 이렇게 됐는가? 왜 재벌들은 돈을 싸들고 카예행 고을침 안호행무 양기수, 양기수에게 찾아오지 않는가? 왜 대통령은 나에게 삼고초려를 하지 않는가?
그러니까 생각은 뭐 제 자유니까. 이게 결론적으로 이제 반성하는 거예요. 성찰하는 겁니다. 그만큼 제가 능력이 부족하고 매력이 없다는 얘기거든요. 왜 매일같이 메시지를 올리는데 응답이 없을까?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제 방식이 틀렸다거나 제가 능력이 약간 부족하다고 말씀드렸고, 뭐 그런 얘기하면 그렇고, 뭔가 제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게 과거 어제까지의 삶이 뭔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그 삶이란 영역에는 만나는 지인들도 포함이 되는 거죠. 그 분명한 사실이에요. <laughs> 제가 인물이 돼 있으면은, 인물이 되면은 세상은 가만 놔두지 않거든요. 어떻게 해서라도 찾아내서 빛나게 해주는데, 다이아몬드, 금, 땅속에 숨어 있어도 어떻게 해서 찾잖아요. 가치가 있으니까. 아, 이거 적어야겠네. 어. 적어야 돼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이렇듯 우리 입에서 툭툭 튀어나오는 한마디가 사실 미래를 알려주는 거거든요. 누가? 내 마음에 계신 신께서, 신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항상 제 입에서 나오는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어떤 그 통찰이 나올지를, 언제 나올지를 몰라요. 그래서 지금 바로 메모가 더 중요해요, 사실은. 뭔 얘기다 말았죠? <laughs> 그렇죠. 이게 내가 가치 있는 사람, 뭔가 매력적인, 매력 있는 사람이 엄청나게 들어가야죠. 그러면 찾아오겠죠. 찾아오지 않고 내가 찾아가야 된다. 가서 한, 내 말 한마디에 호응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저에게 문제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했느냐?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어쨌든 아까도 모닝콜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한 명은 필요해요. 남녀 관계없어요. 어차피 비즈니스로 만나는 거니까. 그리고 비즈니스라 해도 이제 우리는 인간미가 있으니까 음, 무조건 양기수가 말하면 오케이 해야 돼. 그 한 명은. 그 대신에 저도 저의 전부를 줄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죠. 저야, 저야 뭐 돈 욕심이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뭐 크게 뭐 엄청난 걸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모닝콜 그 정도일 수도 있어요. 그것도 그냥이야? 오천 원 준다는데. 전화한테 모닝콜에서 길게 통화할 일이 뭐 있어. 일어나세요? 어, 자다 깨니까, 어, 알았어. 그게 끝이에요. 찰나예요, 찰나. 어? 한 오, 길어야 오 초입니다. 오 초에 오천 원이면 얼마야, 그러면. 십 초면은 만 원. 십 초에 만 원 버네. 우리 시급이 지금 뭐 만 원이다, 만 천 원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십 초에 만 원 번, 오 초에, 오 초에 오천 원인데, <laughs> 이거 뭐야. 때로는, 일어나! 하고 끊어도 돼요. 그럼 일 초야. 일 초에 오천 원이야. 뭐, 호랄두야? 아, 제가 라이브에서도 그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평강공주, 바보 온달을 장군으로 만든 평강공주. 아마 평강공주는 그랬을 것 같아요. 평강공주가 엄청난 지혜가 있을 수도 있었겠지만, 저는 그냥 바보 온달이 뭘 했을 때 그냥 들어줬을 것 같아요. 참 우리가 생각할 때는 똑똑한 평강공주가 이렇게 이렇게 시켰겠지만은 그러기에 앞서 바보 온달을 바보로 보지 않았을 것 같아요. 당신은 최고야. 당신은 뭐든지 할 수 있어. 어, 기수씨 그래? 아, 기수씨가 말하면 오케이지. 뭐, 어련히 알아서 했, 했겠어요. 어, 어디다 사인하면 돼요? 내가 어떻게 하면 돼요? 이런 분 한 분만 계시면 되는데 충분히 확률이 있습니다. 팔십이억을 상대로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삼백팔십이억 분의 일이 안 나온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단지 언제 만나냐 그 차이가 있을 뿐이죠. 뭐든지 때가 있고 때나 타이밍이나 똑같은 얘기네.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아쉽고 다시 제가 제 자신을 반성하지만은 왜 나를 가만 놔두지 않는가? 그건 아직 제가 다이아몬드 같은 가치가 없기 때문에 확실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양기수를 만나려고 안달을 하는가, 사람들이. 어, 도대체 어떤 뭘 갖고 있어요. 암튼 중요한 것은 과거에 잘못된 거라고 완전히 단절을 시켜버려야 돼요. 그건 술이 될 수도 있고 인연이 될 수도 있고. 간보는 인간들. 기가 뭐 김치다 뭐 간보게. 징글징글해. 제가 유튜브 울금 라이브를 진짜 많이 해요. 몇 시간씩 합니다. 울금 한 박스에 얼마, 두 박스에 얼마. 그리고 그냥 구독자분이 별로 안 계시니까 제가 그 시간에 그냥 책을 보고 글을 쓰는데 계속 들어오는데 비슷한 똑같은 분이 들어오는데 제가 울금을 팔잖아요, 사실은. 음. 나, 저는 제 기준에서는 되게 이해가 안 돼요. 울금 가게에 들어온 거, 들어와서 울금을 하나도 안 사고, 그잖아요. 제가 울금 매장, 울금 라이브를 열었는데 울금을 안 사고 어떤 사람은 저를 열받게 하려고 뭐 십일조로 거는데 제가 뭐 보통 사람입니까? 보통 사람을 떠나서 아유 가수로 와요. 그 뭐야 그게. 그 뭐 시덥잖은 얘기를 왜 하냐고 도대체. 그냥 뭐 이것저것 물어보고 이런 건 괜찮 재밌어요 저도. 근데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 십일조로 그 많은 장점 놔두고 꼭 뭐 하나 실수하면은 그거 꼬투리 잡아가지고 아, 안, 안쓰럽죠 사실. 얘기가 삼천 퍼센트 빠지려고 하는데 큰 거 바라지 않아요. 인간은 큰 거 바라지 않습니다. 그 모닝콜 일어나 일 초에 오천 원 준다고 했는데도 약속해놓고 그걸 또 안, 않더라고. 그게 참 저한테는 그런 게 상처예요. 고독을 즐기는 저에게는 그런 것도 그런 게 오히려 크더라고요. 뭐 큰 그런 거보다도. 참 춘추 전국시대입니다. 제 머릿속에서 전쟁이 매일 일어나고 있어요. 혼란스럽습니다.
기존에 걸 어쨌든 혼란스러워요. 혼란스럽고 다시 모닝콜 해주는 <laughs> 분을 찾으러, 일단 제가 능력이 부족하고 찾아오지 않으면 제가 찾아가서 뭐 어떻게 해야겠죠. 나는 천억 원을 벌었다. 카예행 골침 아노행루 양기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